감포 문무대왕암 아까 왔다가 갔더니 카메라 다리를 두고 갔잖아요. 다시 가지러 왔는데 나 경주로 넘어가는 길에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길로 가라고 인도했는데 어, 내비를 보고 잘못 가서 다리 밑으로 간 거예요. 그랬더니 다시 길을 돌기 위해서는 어, 무슨 교회 앞에서 돌다가 돌다가 보니까 이 길로 오게 됐어요. 오게 되니까 여기에 아, 아까 지나가면서 보니까 어떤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거는 바닷물일 것이다. 아, 음, 바닷물이 넘쳤을 때 들어와서 아마 가물어서 못 나갔는가 보다. 그래서 우리가 낚시를 좋아했으니까 아, 낚시를 두 분이 하고 계신다. 뭘 잡았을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 차가 우연히 들어오게 됐으니까 어, 뭐 참새가 방앗간은 못 지나간다 그랬잖아요. 낚시를, 낚시에 관심이 있으니까 안 들리고 가겠어요? 그래서 왔어요. 보니까는 은어라는 고기를 잡아요. 은어. 어, 나 붕어는 잡아봤는데 붕어 뭐 어? 빼가리 뭐 어? 농어 그 온갖 거 잡아봤는데 은어는 저 안 잡아봤어요. 근데 저기 아저씨가 보니까 은어를 잡았다고 하셔요. 고기가요, 짤조하게 생겼는데 약간 빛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찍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지금 딱 보면 여기 지금 제가 카메라를 비추는 곳에 연두빛이 보이죠? 연두빛, 연두빛, 아, 풀. 이거 지금 귀한 거예요. 연두빛 풀. 바로 뒤에 초록빛 풀이 보이죠? 네, 초록빛 풀들이 보이는데 풀들이 다 이름이 있어요. 굳이 우리가 나채주 시인을 모셔와서 묻지 않아도 어, 자세히 보지 않아도 저 풀들은 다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다 예뻐요. 그리고 고기를 잡는 아저씨의 풍경도 어, 굉장히 한가롭고 힐링되고 좋죠. 네, 물결도 굉장히 여울지고 예뻐요. 이, 조금 전에 우리가 지나가면서 볼 때는 이 바다가 아름다웠잖아요. 여기서 볼 때는 저 끝에 산 있는 쪽까지 강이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기 새들이 앉아 있어요. 새들이 갈매기인 것 같아요. 갈매기가 이쪽 바다에서 여기 지금 막 모래가 보이잖아요. 어, 몇 해 전에는 이 모래사장에서 낚싯대를 꼽아놓고 바다 쪽을 향해서 던져서 보리미를 잡는다고 막 했는데 못 잡았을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산이 어, 여러분, 여러분들 눈에 보이려는지 모르겠지만 산이 이렇게 푸르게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예, 풀꽃이가 아니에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예쁘지 않는 나무가 있어요. 저기 중간에 보시면 저들이 지금 이 봄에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보면서 늘 다니면서 안타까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 왜 이러지? 대한민국이 왜 이러지? 나라가 어려운데 온갖 금수강산의 나무들이 왜 이러지? 이러고 있는데 소나무들이요, 다 죽어가고 있어요. 유독 소나무만 다 저렇게 말라 있어요. 여기뿐만 아니고 창녕, 우포, 뭐 경남, 뭐 이쪽에 감포 거의 지나가면서 울산 쪽으로 거의 산을 지나올 때마다 나무가 저렇게 어, 다 죽어가고 있어요. 예, 아주 작은 고기를 한 삼 센티미터 되는 고기를 어, 잡아서 놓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마 대게를 잡아서 길이가 안 되면 놓아주는 것 같은 기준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여튼 뭐 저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손맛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잡았을 때 그 느낌. 저도 뭐 낚시 전문인은 아니지만 어, 막 몇 마리 막 딸려올 때 그 재미 때문에 미친 듯이 갔었잖아요. 근데 저기 저기 갈매기들이 에, 꽥꽥 소리를 내면서 있는 거 보니까 저기도 고기가 있나 봐요. 근데 여튼간에 지금 어, 이번에 그 차를 타고 하룻밤 자면서 느낀 건요. 아, 이 좁은 땅덩어리 대한민국 안에서도 우리가 오랫도록, 오랫도록 여행하는 것도 쉽지 않겠다. 예, 피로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제 하루도. 그래서 조금 더 나이가 젊을 때 가고 싶은 것이 있다면 가고, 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보고, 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해보고, 그렇게 살면 참 좋겠죠. 예, 누구나 염원하는 거, 노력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문무대왕암에 가서요. 이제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엇을 가져왔느냐? 삼각대 다리를 가져왔잖아요. 아까 미역을 사고, 네, 또 다시마를 사고, 오징어 조그만 거 한 마리 사느라고 뒤적뒤적 하면서 거기 삼각대를 놓아두었거든요. 막 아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럴 거 필요 없어요. 나올 때 양손에 가방 하나 들고 핸드폰 하나 들면은 다른 하나는 잃어버릴 때가 엄청 많다는 걸 그냥 다 예사롭게 생각해야만 해요. 너 왜 그러니? 나 와 그러니? 하다가는 빨리 기억이 쇠퇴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이제 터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빨리 가지러 가야지 하고 저쪽 감포 바다에서 한 십 분쯤 찍고 바로 넘어왔더니 그 미역, 미역 파시는 아주머니께서 아, 카메라 다리를 가지고 막 달려갔는데 차가 막 떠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도 저보다는 조금 나이가 덜 드셨지만 그분이 하는 말씀이 카메라를 이제 다리를 두고 갔으니 사진을 찍을 때라야지 생각이 나겠구나. 사진을 찍을 때야 비로소 생각하고 돌아오시겠지. 이렇게 하고 기다렸대요. 그러면서 비슷한 연령의 아주머니 몇 분이 계시는데 다들 웃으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유독 이 연두빛 풀을 좋아하는데 여기에 지나가면서 보니까 연두빛 풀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눈이 부셔요. 그리고 초록빛도 우리 시야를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고 어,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되고 눈이 피로를 풀어주잖아요. 근데 이 연두빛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뭐 팝 화가가 어, 미술을 그릴 때에 음, 밥비스 화가가 그릴 때 연두빛을 많이 쓰더라고요. 여튼 간에 뭐 지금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찍은 건 아니었는데요. 아마 이제 근데 그냥 막 다니는 것도 심심한 것도 있지만 또 막 찍으면서 다니는 것도 또 피곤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인생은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재미없고 모든 것을 해도 재미없고, 그렇게 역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안 해도 재미있고 모든 것을 해도 재미있고. 근데 저 새들은 어쩔지 모르겠어요. 뭐 보이나요? 요렇게 보면 지금 놀고 있죠. 예, 요렇게 보면 저 갈매기들이 지금 막 놀고 있어요. 쟤들도 아마 사람처럼 박씨, 김씨, 이씨 성이 있을지도 몰라요. 쟤들 지금 자기들끼리 지금 족보 싸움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콕콕콕 찍고 있어요. 아, 내가 제, 내가 대학원 나왔는데 내가 판사인데 이렇게 하고 싸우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튼 뭐 내가 쟤들의 방언을 알 수가 없으니까 뭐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튼 이 강변에 연두빛 저기 풀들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 보세요. 가끔 제초제를 치고 나면은 초록빛의 풀들이 막 쓰러지면서 약간 연두빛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그건 아니고요. 선명한 연두빛. 여울이 서쪽으로 지나가면서 지는. 그 이럴 때는 사실 차에서 의자 하나 가져와서 여기 턱 걸쳐놓고 사실 한 시간 앉았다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만이 힐링이 되는 거예요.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앉았다가. 네, 근데 뭐 여울이 지금 굉장히 음, 멋있어요. 네. 고기를, 고기를 그 여기 잡으시는 분이 두 분이 앉아서 잡으시는데 제법 자주 올라와요. 그 뭐 이거를 우리가 찌개를 해서 먹어서 행복하겠어요? 잡을 때의 이 여유, 또 부부가 함께 힐링하는 모습으로 다니는 거 뭐 쉽지는 않아요. 우리도 부부가 같이 지금 다녀보지만 매일 좋은 일만 있는 거는 아니죠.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무엇이 정답인지는 우리 앞전에 많은 사람들도 남기지 못했잖아요.
뭐 그러니까 뭐 나훈아가 칠십팔 세에 은퇴를 하고 또 다른 변화를 주고 참 소식들이 들려오는, 그분이 노래 불렀던 중에 테스 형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 아, 소크라테스 뭐 가보니까 천국이 떠냐 막 이런 노래를 부르는데, 그 소크라테스가 그랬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뭐 자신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알아요. 아이고, 모르는 답들만 다 남기고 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냥 뭐 차 타고 다니면서 슥 이렇게 하면 힐링이 좀 될란가 싶어가지고 어 잠시 나와 봤어요. 근데 뭐 정답은 없어요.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비워지지를 않아요. 예. 여러분들 마음이 잘 비워지시던가요? 안 비워져요. 그래서 비-, 마음을 비웠는데 그 다음날 되면 마음이 또 꽉 차가 있어요. 예, 이래서 제가 답을 못 내리겠어요. 그래, 어쨌건 저쪽에 갈매기들은 있고 여기는 어, 밀물이에요. 여기는. 저기는 갯물이죠. 요 모래사장 너머는 바다, 문무대왕이 있는 바다고요. 어, 감포를 수없이 많이 왔다 갔다 했지만 여기는 처음이에요. 처음이고, 아까 제가 감포에서 뭐 나레이션을 했는데, 아, 슬픈 거는 잊어버리고 좋은 거를 기억하고 또 좋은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에, 이제 어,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적어진, 살아갈 날이, 어, 많지 않다고 생-, 말해야 옳은 거예요. 예전에 부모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저 말이 무슨 말인가 했는데 이제 깨달을 나이가 되니 이미 나, 늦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서 산이 보이는 쪽이 경주 가는 길이에요. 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가면 경주 가는 길에 경주랜드라는 그 또 허브 밭이 있더라고요. 거기 들리게 되면, 어, 꽃들을 좀 찍어서 보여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경주로 바로 넘어가서, 네, 이번에, 음, 또 다른 것들을 보여드리고, 이제 멀리 여행 가는 거는 조금 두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쪽을 자꾸만 이제 택하게 되죠. 예전에, 예전에 십 년 전쯤만 해도, 어, 친구 가정이랑 금오도를 막 갔잖아요. 몇 박 며칠. 그 산길을 걸어서. 지금도 눈에 선한데 그 꺾는 고사리 한 올 한 올이 손에 잡히는데 눈을 떠보니 손에 고사리가 없네요. 우리 사도는 열심히 금오도에서, 예, 힐, 힐링이라는 말은 노동하는 사람한테는 어울리지 않아요. 어, 그래도 아름다운 그 기도원에서 그 열반 기도원을 지키시면서 고사리 끊으시면서 아, 보내주시는 거 감사히 잘 먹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자, 저를 아는 많은 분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늘 애청해 주시는 분들도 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실수도 많습니다. 뭐 주저리 주저리 늘 그냥 뭐 영상을 찍고 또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그런 거 많이 있죠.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요. 그냥 우리가 가까이 생각하면 한 식구예요. 대한민국 안에. 뭐 밥상에 둘러앉아야만이 식구가 아니고, 어, 동시대에 태어났는 한 식구, 또 동나라에 태어난 한 식구, 또 뭐 그렇게 생각해서 예쁘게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제 주변에서 저의 부족한 부분을 많이 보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저도 이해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주저리 주저리 여기 오려고 계획이 없었는데 차를 잘못 들려서 여기가 오게 되었거든요. 다시 돌아 나가야 되는데, 아, 아까 낚시하는 분들이 계시더라, 한번 가볼까 하고 왔는 게 여기 오게 되었어요. 고양이도 한 마리 왔다 갔다 하고, 어, 이렇게 우리는 뭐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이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 아, 한가롭게 낚시하고 있네. 낚시가 일이에요. 왜? 일순간에 볼 때는 낚시하고 있죠. 그분들은 일주일 동안 얼마나 일의 전쟁에서 열심히 하다가 그 한순간 낚시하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우리는 단면적만 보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어, 어쨌건 나라도 뭐 시끄러운데 위해서 기도하고, 음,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행복하세요.